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최근에 한번 했던 랜덤볼 뽑기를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근데 그때 열쇠를 저희가 하나밖에 못 뽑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는 저희가 이제 10,000원 정도 해봤는데 거기보다 훨씬 쉽더라고요. 이제 고무줄도 있고 이제 여기 팅팅 뭐 해가지고 잘 들어가긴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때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서 이번엔 다른 뽑기샵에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거기보단. 일단 열쇠들이 5, 6, 21, 22, 23 해가지고 이제 레진까지 있어요. 요거, 요거, 요거. 그 다음에 5번, 6번은 요거예요. 범블비도 있어요. 범블비. 근데 갑자기 왜 자기 혼자 하세요?
못 잡았어요.
아, 뭐야.
자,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뭐야.
혼자 열심히 설명하고 있는데 자기 혼자 하는 글라스.
<clears throat> 이거 끝에 있는 것부터 하나씩 잡아야겠다.
뭐 그래요? 근데 집게가 엄청 벌리고 있어가지고.
근데 그때보다는 이제 집게 컨트롤이 좀 더 미세하게 되다 보니까 좀 더 잘 잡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리고 막 고무줄에 막 튕기더라고요.
Oh yeah. Oh yeah.
두 개, 두 개, 두 개!
아, 저렇게 사이로도 나오기 때문에 그때보다 확률이 좋다.
아깝다. 그때는 그런 것도 없었거든요.
그냥 무조건 꽝이 엄청 많았기 때문에 10,000원에 하나 뽑기도 급급했거든요. <laughs> 여기는 그래도 한 3개, 4개는 나오지 않을까.
맞아.
잘하면, 운만 좋으면요.
얘 뭔가, 아, 저거 뭐야!
헐.
이렇게 걸리더라고요.
저거는 이제 꽝, 이제 못 나오겠죠, 당연히?
아니, 딴 거 하다가 아까처럼 튕길 수도 있지.
맞아.
잡아요.
잡는 것도 확실히 괜찮죠, 이 정도면. Good, good.
그때는 이제 10,000원에 하나 잡다가 나중에 좀 적응되니까 한 세네 개 뽑았거든요.
Retouch. 아,
아깝다.
끝에 가서 리터치 할까? 그냥.
뭐, 그래도 되고.
리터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우.
아이고. 아, 근데 뭔가 이게 소리가 계속 부딪히면서,
마치 열쇠가 있는 듯한 <laughs> 소리가 나죠? 약간 느낌이.
다 열쇠인 것 같아요. <laughs>
핫! 좋아요.
자, 그래도 레진까지 있으니까.
도전해볼만 하죠. 열쇠도 다 살아있고.
최근에 좀 랜덤볼에, 어휴,
오케이, 하나는, 아, 아깝네요.
아! 랜덤볼에 안 좋은 추억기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이걸로 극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레진 뽑으면 딱 레전드인데, 맞죠?
한 번도 랜덤볼에서 레진 뽑은 적 없는 것 같아요, 요즘. 최근 들어.
최근에는 한 번도 없는 것 같긴 해요. 이번에는 끝까지.
완전 옛날에 있고, 갑자기 멈춰버렸어요, 이렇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다른 걸 혹시 치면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오케이, 오우. 왜?
진짜 뭔가 소리가 있는 것 같은데?
막 소리가 나긴 나요, 어떻게 보면.
아닌가?
모르겠어, 나도.
어디서 저런 소리가 나는 걸까요?
그러니까요. 아, 나이스.
오! 진짜 잘 들어간다, 근데.
운 좋게.
이러니까 좀 낫다.
그래도 좀 나와야지 재미가 있죠.
볼돌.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안 나오면 힘들어요.
자, 저것도 맞춰서 1타 2피 가자!
그러니까 1타 2피 가자!
띵! 어?
어이?
와! 저기 또 멈췄어.
1타 2피로 가둬버렸어 내가.
1타 3피 가자, 그럼.
1타 3피 가자!
<laughs> 나중에 막 1타 5피까지 되는 거 아니야, 막? <laughs> 그니까.
<laughs> 다 끼는 거 아니야? <laughs> 갑시다.
네.
자, 내려갑니다. 이거 리터치로.
자, 아이고.
그냥, 네.
저기도 구멍이 있어서 쏙 빠져버렸네요.
직행으로 그냥 아주 그냥 끝으로 들어가 버렸죠.
그러니까.
아, 못 잡았다, 이거. 아, 나 그럼 일단 두 개 뽑았는데.
아! 두 개 아, 두 개밖에 못 뽑았어?
자, 혹시? 오! 열쇠 있다, 열쇠 있다, 열쇠 있다.
열쇠야? 열쇠야?
자, 단 10,000원에 레진에 보는 레전드를.
제발, 제발! 레진, 레진! 진짜야?
자, 열쇠는 있어요. 확실히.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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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 아, 그냥 보지 말고 열어. 레진이야, 우리 거!
들어갔습니다! 와!
아, 진짜야?
아니구나. 아, 아니네.
아, 낚시 뭐야? 아, 뭐야? <laughs> 어이없어.
이거.
아, 범블비, 범블비!
이거라니까?
아! 야, 그래도 10,000원 하나 뽑았다.
10,000원에 퍼즐 하나 득템.
아, 레진 줄 알고 소리 지르고 난리 나는데 혼자 뭔 생쇼를 했잖아요.
<laughs> 아, 그래도 괜찮아요. 좋아요. 10,000원만 더 해봅시다.
<laughs>
아, 그래도 열쇠 하나 10,000원에 시작 좋습니다, 오늘.
아니, 어쩐지 약간 열쇠 소리가 들리더만.
약간 들렸구나.
내가 어? 이랬는데 하도 열쇠 소리처럼 많이 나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좋아요.
자, 고니가 10,000원에 하나 뽑았어요.
그래도 많이 안 남았어, 이 정도면. 할만해, 할만해.
어?
좋아요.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뭔가 얘 잡는데 약간 소리가 조금 열쇠 같았거든?
네. 과연 진짜 열쇠가 맞을 것인지. 두요니의 초집중. <laughs> 뭐지?
<laughs>
이상한 사람이에요. 갑시다.
이거, 아!
아, 직행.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하고 싶은데.
아, 그래?
아니야, 딴 거 할게.
딴 거 해. 천천히 해, 천천히.
뭐 다른 게 또 열쇠일 수도 있으니까.
어차피, 그쵸. 랜덤이다 보니까. 하나 더.
이거. 잡았다.
오, 소리가 이상해요, 이거. 이거 소리가 이상합니다, 여러분들.
나 열쇠 두 개? 아, 잠시만, 이거 뭐야? 이거 묵직해, 묵직해!
묵직하다, 묵직해.
나 많이 뽑았어. 둘, 다섯 개 뽑았다.
둘.
어?
있어, 있어.
아닌가?
아, 뭐야.
어?
아, 뭐야.
어?
어?
<laughs> 아닌가?
다 꽝이네.
아, 얘 좀 비켜봐.
아, 예, 알겠습니다. 다 꽝이네.
아, 다 깡이네.
아이, 다 꽝.
이거?
그거 방금 튀었다 나가고.
4번 남았고요. 목표가 딱 있으니까. 그렇지.
오!
이거 다시 한번 더 봅시다.
제발, 제발.
소리.
들어가는 게 약간. 맞다, 맞다. 저거 열쇠다.
이거 열쇠야. 이거 100% 열쇠.
저 열쇠다, 열쇠다. 저것도 고무줄 안에 들어가면 저거는 좀 말해야 될 것 같은데.
저건 좀, 아, 이상한 거 잡아.
<laughs> 지금 현재 요게 열쇠입니다.
보이시죠? 네, 저게 열쇠입니다. 제가 봤을 때 100%.
아이고.
근데 방금 얘도 소리 이상하다. 그치?
그런가?
두 개 다 이상해. 일단 이거죠.
이거, 이것도, 이거 다음에 얘?
그쵸? 이것도 이상하지 않아요? 소리? 예.
얘도 이상하다고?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일단 우리가 열쇠 확실하는 것부터
<clears throat> 일단 앞에 있는 거 이거. 아, 좀 잡아. 아, 계속 옆에 있는 거 잡아.
이상한 거죠, 막 계속.
아니, 조준을 잘 하고 내리거든요, 제가 정말 정확하게.
그럼 약간 네가 생각하는 거에서 좀 다르게. 이거 열쇠 같다, 이것도?
그래. 그쵸? 이거 둘 다 이상하지 않아요? 어떤 거였어?
요거랑, 요거 방금 떨어진 건 요거고, 이거 아닌가?
아, 이 옆에 있는 거였어? 아, 헷갈린다, 갑자기. 오, 됐다. 열쇠, 열쇠, 열쇠.
아, 저거 하나 뒤로 갔다.
하나, 아, 추가 앞으로 갔냐? 저 꺼내기가 힘든데. 맞다.
저거 맞지?
저건 열쇠 맞는 것 같아.
맞겠지? 그럼 쟤도 이상한데.
쟤도 이상했거든요, 분명히.
근데 안으로 이상하게 들어가서.
소리가. 아, 그러니까. 저거 잡다가 지게 꼬일 수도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걱정이야.
그러니까.
과연?
아, 딱 두 개 뽑았네? 짜자냐!
둘 다 열쇠야?
아니, 하나만.
하나만 열쇠? 하나는, 그럼 네가 뽑은 건 열쇠 아니네.
야, 하나 뽑은 게 어디야? 이건 아니고.
두현아, 번호 보지 말고 바로 열어줘, 그냥.
알았어.
레진이야, 이거는.
알았어.
번호 보지 말고 여러분들도 갑니다, 여러분들 레진.
보지 마!
안 봐, 안 봐, 안 봐. 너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봐.
꺼냈다, 꺼냈다.
레진 당첨되면서 집에 가는 오늘 퇴근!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야?
요거야! 아, 이걸 뭐야!
<laughs> 냄비 당첨!
맛있겠다. 라면 해 먹어야지.
아, 짱 웃겨. 자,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네.
아, 제가 나와야 되는데, 제발. 잘 잡은 것 같은데, 이번엔 드디어, 드디어, 제발.
아, 드디어 잡았다.
피아 나와! 몇 번째니? 너 뽑으려고. 어?
아?
아, 또 안 나왔어.
얘만 뽑으면 되는 건데.
그냥 뽑. 근데 그 레진 아니고. <laughs> 딴 거면.
아, 나왔다.
나이스! 드디어, 드디어.
나왔다, 나왔다.
좋아, 좋아. 두 개 더 찾아, 두현아.
와.
이제.
그러니까 그래야 될 것 같아.
<laughs> 찾으면 돼.
솔직히 레진이 아니면 모르겠는데.
딱 느낌이 오잖아요. 어차피 아닌 게.
자, 두 번 남았습니다, 여기에.
확실히 가운데 라인이 좋네.
뒤쪽이 오히려 난 잘 들어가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 뒤에 이때까지 계속 들어갔잖아, 그래도.
그럼 요거?
뒤에서부터 앞으로 차곡차곡 이제 치워줘도 괜찮으니까.
저기도 뭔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딱 들으면 딱 알아. 예.
뒤쪽에 있는 것 같아.
과연?
얘는 아니다.
얘는 땡.
요거 옆에 있는 요거?
뒤에 있는 걸 앞으로 치우면서 천천히 하는 거지.
나쁘지 않네.
아, 까비. 자, 열쇠 꺼내주세요.
아, 끝났네? 맞다, 맞아.
맞아, 맞죠? 확실하죠? 자, 열쇠 하나.
요거.
이거 제발. <laughs> 이번에 레진 뽑아서 그냥 퇴근하게 해주세요.
<laughs> 제발.
열쇠 꺼냈어?
응.
꺼냈어? 자, 가자, 가자.
간다.
자, 갑니다.
어?
응?
맞아!
오!
맞아, 맞아, 맞아.
나이스!
레진! 득템!
야, 힘들게 뽑은 게 그래도 다행히 맞네.
그래도 레진이라 다행인데.
야, 조심해서 꺼내, 도현아. 좋아요, 좋아요. 자, 힘들게. <laughs> 뒤에 박스 있어. 아, 내가 꺼내줄까?
아니야, 이거.
아니, 별로 안 무거워, 이게. 조심, 조심. 아, 좋아요.
자, 그래도 레진 득템했는데 난 더 하고 싶은데.
네. 아, 그래, 더 해도 돼.
범블비 뽑고 싶어.
요거 박스는 또 레진 이제 싸서 가져가면 되니까, 도현이가 뭐 조금만 더 하고 싶다니까 조금만 더 해볼게요.
아싸.
자, 그래도 열쇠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썼는데. 그치? 맞지, 맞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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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맞아.
제발!
제발!
범블비!
범블비! 도현이가 좋아하는 범블비, 이거 뽑으려고 좀 더 했는데.
범블비 제발 열어!
오, 맞아!
이거 아니면 이거였거든요, 여러분?
맞아요.
아싸! 저건 안 뽑아도 돼.
이거 블루투스 스피커구나. 아, 블루투스 스피커, 범블비 얼굴.
오,
자, 딱 요거까지 오늘 마무리했습니다.
귀엽다.
이렇게 그래도 짜잔!
상품 총 5개 중에 4개를 저희가 뽑았어요.
4개. 아, 이 정도면 성공적이죠?
박수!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재밌는 이색 뽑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네, 한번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것도 있었어요. 안녕.
안녕.